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릴게요. 안녕하십니까, 가수 김다현입니다. 네, 와, 여기 또 추운 날씨고 비도 오는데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관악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학교를 다녀야 해서 관악구로 온 지 이 년이 되었어요. 우와, 여러분 저 관악 구민이에요. <laughs> 네, 관악 구민으로서 관악구민체육대회 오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제가 또 시골 사람이어서 어, 시골에서 처음 서울 왔을 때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또 새벽까, 새벽까지 건물들이 반짝반짝해서 굉장히 신기했었는데 지금은 적응을 좀 했습니다. 정말 관악구 살기 좋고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그쵸 여러분? 자, 그러면 관악구 앞으로 더욱더 대박나라고 다 같이 박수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? 아직 아직 아직이요. 자, 준비하시고 <laughs> 다 같이 박수와 함성! 자, 한 번 더. 서울의 명산, 관악의 명산, 관악산이 흔들릴 정도로 박수와 함성! 좋습니다. 어, 이어서 다음 곡, 오늘 여러분 체육대회 굉장히 재밌게 즐기셨는데 여기 오신 모든 분들 꼭 꽃길만 걸으시라고 제 곡 꽃길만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제가 어, 여기 서울 관악구에 오면서 관악구가 정말 살기 좋다고 느낀 게 여기 어, 낙성대 있잖아요. 낙성대에 저희 가족하고 맨날 걷고 뛰고 하고 또 학교 등하교 하면서 서울대 앞쪽을 지나는데 벚꽃이 너무 예쁘게 폈더라고요. 지금은 또 비가 와서 벚꽃잎이 떨어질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또 샤로스키, 예? 다현 양이 더 예쁘다고요? <laughs> 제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또 샤로수길도 너무 좋고, 네, 이렇게 살기 좋은 관악구에 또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고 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쵸 여러분?
자, 그러면 이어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 저희 아버지가 작사하신 복 들어가유라는 곡이에요. 여러분 복 받을 준비 되셨나요? 자, 복 받을 준비 되신 분들만 다 같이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이번에는 옆 사람 보면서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라고 옆 사람 보면서 손머리 위로 하트! 또 반대쪽 안 보면 섭섭하니까 반대쪽 보면서 복 많이 받으세요. 하트! 와, 좋습니다. 여러분 저한테도 하트 하나 나눠주시겠어요? 다현이도 복 많이 받으라고 김다현을 향해 손머리로 하트! 감사합니다. 저도 박준희 구청장님과 여기 오신 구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얼씨구다의 팬님들 모두 사랑합니다. 하트! 감사합니다. 이어서 다음 곡 여러분들께 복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문 열어요. 복 들어가요. 더 크게 앵콜 세 번만 시작! <laughs> 여러분 앵콜 해주시는 거예요? 여러분들 안 해주시면 조금 서운할 뻔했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앵콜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오늘 관악구 어, 구민체육대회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, 오늘 저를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앞으로 관악구에 도움될 일이나 어, 함께 할 수 있는 일 저도 여러 가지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곡 신나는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